자, 안녕하세요. 데릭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그래머 인사이드 투 첫 번째 챕터인 여러 가지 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어, 여러 가지 동사라는 건 이제 동사가 문장을 어떻게 만드는지, 동사를 중심으로 문장이 어떤 식으로 뒤에가 만들어지는지를 우리가 공부를 하는 단원인데, 여기 이 책에도 영어 문장에서는 동사의 종류에 따라 뒤에 오는 말이 달라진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동사의 종류를 잘 이해를 하고 그 동사들을 종류별로 묶은 다음에, 자, 그 동사 다음에 어떤 게 오는지를 우리가 잘 정리를 하면 우리가 예, 문장을 잘 만들 수 있고, 그러니까 영작이나 뭐 서술형 이런 것들 잘 할 수 있겠고, 해석도 또한 도움이 됩니다. 동사 다음에 어떤 것들이 오는지를 미리서 알고 있으면은 예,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어, 해석과 문법 두 가지에 있어서 중요한 내용이 되니까 우리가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가 유닛을 보면은 이제 감각동사와 수여동사라는 게 나와 있어요. 감각동사, 수여동사. 이제 감각동사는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말하는 대로 뭔가를 느끼는 거, 느낌을 말해주는 동사고, 수여동사라는 거는 이제 주는 것을 말해요. 어, 뭔가 누구에게 뭔가를 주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동사가 되는데, 자, 그 동사들이 어떤 식으로 문장을 만드는지 한번 봐봅시다. 첫 번째, 자, 감각동사부터 보는데, 우리가 중요하게 지금 짚어야 될 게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굉장히 중요한 정보예요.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온다는 거. 어, 왜 그러냐면은 이 동사 다음에 뭐가 올지를 우리가 아까도 말했지만은 잘 기억을 하고 있어야 문장을 잘 만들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를 쓴다라는 거를 잘 기억을 하고 있어야 우리가 앞으로도 감각동사가 문장에 보이게 되면은 뒤에 형용사를 쏙 집어넣어 가지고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나온다는 건 되게 중요한 거고, 뭐까지 기억을 해야 되냐? 여기서 부사는 안 돼요. 네, 부사는 우리가 이 감각동사에서는 쓸 수가 없어요. 어, 절대로 부사를 쓰면 안 됩니다. 해석은 오히려 부사가 맞을 거예요. 뭐, 뭐, 하게라는 식으로 해서. 어, 지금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것들도 봐보면은 이 지금 다섯 가지가 감각동사인데 look, smell, taste, feel, sound 이런 동사들이 지금 우리가 느끼는 다섯 개의 감각을 표현하는 동사들인데, 이 동사들 다음에 전부 다 형용사를 지금 써줘야 돼요. 형용사를. 그래야만 어떻게 보인다, 냄새가 난다, 그 다음에 무슨 맛이 난다, 그 다음에 뭐 어떻게 느껴진다, 그 다음에 어떤 소리가 들린다, 이런 식으로 어, 그런 문장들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꼭 형용사를 써줘야 되겠고, 아까도 말했지만은 부사는 안 됩니다.
예, 부사는 안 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문장을 하나 보면은 여기 문장 한번 봐볼까요? 자, You look different without your glasses. 당신은 그러니까 다르게 보인다 이런 말이야. 뭐 없이, 네, 당신의 안경 없이. 우리가 안경 쓰는 사람 안경 벗으면은 조금 이상해 보이죠? 선생님도 지금 이렇게 안경 쓰고 있는데 이거 벗으면은 좀 저랑 안 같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를 나타낸 문장이 되겠는데 이 look 다음에 지금 보면 different라는 형용사를 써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쓰는 걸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감각동사 다음에 그리고 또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like 다음에 명사도 쓸 수 있어요. like는 이때는 뜻이 뭐처럼이라는 말인 거예요. 뭐처럼 해가지고 네, 그러니까 명사처럼 뭐 보인다, 느껴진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그래서 밑에 문장 한번 봐보면은 자, 이 문장 봐볼게요. 자, that cloud looks like a puppy. 그러니까 저 구름은 강아지처럼 보인다 이런 말이겠지. 그래서 뭐뭐처럼 보인다, 뭐뭐처럼 느껴진다 이런 말을 쓰고 싶으면 우리가 감각동사 다음에 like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쓴다라는 거 부사는 쓰지 않고 그 다음 감각동사 다음에 like를 쓰고 명사까지 쓸 수 있다라는 거 한번 봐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여동사로 가볼게요. 이제 수여동사라는 건 아까도 설명했지만은 주다라는 의미였어요. 요게 수여동사라는 게 주다라는 의미야. 주다. 근데 우리가 주는 거는 생각을 해봤을 때 누구에게 뭔가를 주는 거잖아. 그래서 이 수여동사 다음에도 똑같이 누구에게 뭔가를 이라는 걸 써주게 되어 있어요. 그게 자, 여기 보면은 간접 목적어라는 거, 직접 목적어라는 것으로 쓴단다. 그래서 간접 목적어라는 거는 뭐뭐에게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 직접 목적어라는 건 뭐뭐을, 뭐뭐를 이런 의미를 담고 있겠어요. 자, 그래서 밑에 문장을 한번 봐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자, I told, 나는 말했다. 누구에게? My best friend에게 뭘 말했다? A secret, 비밀을 말했다. 이런 말이겠지. 그래서 누구에게 뭔가를 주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말해주는 게 되겠죠. 그런 것들을 표현할 때는 이런 식으로 수여 동사를 사용을 해서 수여 동사를 사용을 해서 간접 목적어 쓰고 직접 목적어 쓰면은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수여 동사들이 지금 종류가 몇 가지가 나와 있죠. 여기 보면은 뭐 give, send, tell, teach, make, buy 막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런 동사들은 전부 다 누구에게 뭔가를 주다라는 의미로서 쓰는 동사들이 되겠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buy도 사다가 아니라 누구에게 뭔가를 사주는 거. make도 그냥 만들다가 아니라 누구에게 뭔가를 만들어주다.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다 이거야. 알겠죠? make가 꼭 만들어주다 이런 의미만 있는 게 아니라 buy도 마찬가지로 사주다라는 의미만 있는 게 아니라 사다라는 의미도 돼. 사다라는 의미도 되는데 그럴 때는 이렇게 buy 다음에 그냥 사는 물건, 물건 하나만 이렇게 써주면은 뭔가를 사다라는 말이 되는데 이 buy 다음에 어, 누구에게 뭐뭐를 이런 식으로 써주게 된다면 이때는 이제 사주다라는 말. 그러니까 두 가지 형태가 다 가능하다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있었던 단어 뜻이 잘못된 건 아니다라는 거야. 선생님은 새로운 거를 알려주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쓰는 수여동사 계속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간접 목적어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했지만 누구에게이기 때문에 계속 어 뭐냐 어떤 의미가 생기냐면은 보통 사람을 여기다가 써주는 게 되겠고, 직접 목적어는 보통은 물건을 써줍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물건을 주다라는 의미로서 쓰게 되겠고요. 이 이제 수여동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 쓰고 직접 목적어 쓰는 문장에 어떤 식으로 변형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어떤 식으로 변형을 하는 거 보자면 잘 봐. 수여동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 쓰고 직접 목적어 쓰는데 요거를 어떤 식으로 바꿀 수 있냐? 잘 보세요. 수여동사는 똑같이 쓰는데 어 직접 목적어가 먼저 나오죠. 그 다음에 to나 for나 of를 쓰고 간접 목적어를 쓰는 형태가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겠어? 원래 우리가 간접 목적어를 먼저 썼었는데 잘 보세요. 간접 목적어를 먼저 썼었는데 요거를 뒤로 이렇게 보낼 수가 있다 이거야. 근데 이제 보낼 때 잘 보세요. 뭐 전치사를 하나 붙여야 된다는 거야. to나 for나 of를 붙여야 돼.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간접 목적어를 뒤에다가 쓸 수가 있다 이거야. 자, 그러면은 뭐 순서 바꾸는 거야. 뭐 전치사 붙이는 거야. 그냥 붙이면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to, for, of 있죠? to, for, of 이게 그냥 아무거나 붙이는 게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은 동사에 따라서 아까 여기 앞에 나와 있던 요 수여 동사가 무슨 동사가 썼는지에 따라서 수여 동사 중에서 무슨 동사를 썼는지에 따라서 to나 for나 of를 다르게 붙여줘야 돼요. 자, 그래서 그게 지금 밑에 정리가 되어 있어요. 잘 보면은 뭐 to를 쓰는 동사는 give나 send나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for를 쓰는 동사는 이렇게 make, buy, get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of를 쓰는 동사는 이렇게 해가지고 ask 나와 있고. 그래서 요거를 외우고 있어야 우리가 이제 아까도 말했던 대로 봐봐요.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요런 식의 문장을 요렇게 바꿀 수가 있다 이거예요. 이 수여 동사 다음에 직접 목적어를 먼저 쓰고 간접 목적어를 나중에 쓰는 형태로 바꿀 수가 있는데 to, for, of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만 이거를 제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동사별로 해서 어떤 전치사를 쓰는지를 외워야 되는데, 자, 요거를 외우는 방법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잘 보시면은, 자, 일단 for를 쓰는 것부터 주의를 집중을 하셔야 돼요. 왜? to를 쓰는 거는요, 여러분들, to 쓰는 거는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 동사. 지금 여기 봐도 언뜻 봐도 제일 많죠, 그죠? 많은 동사들이 지금 쓰고 있어요. 여기 말고도 더 있어요. 자, 이런 동사들을 to를 쓰는데 이거를 다 외울 게 아니라 우리가 뭘 외우냐? 예, for를 쓰는 것과 다시 이 번에 나와 있는 for를 쓰는 것과 그 다음에 삼 번에 나와 있는 of를 쓰는 거를 외워가지고 이 둘이 아니면은 to를 쓴다라는 식으로 기억을 하면 그러면은 훨씬 더 쉽게 외우는 방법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for를 쓰는 것과 of를 쓰는 거를 외워야 되는데, 자, for 쓰는 것은 우리가 앞 단어만 따가지고 어떻게 외워보냐? M, B, C, G, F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엠비씨 girlfriend 이런 식으로 외워줘도 돼요. 엠비씨 girlfriend. 그래서 엠비씨에 해당하는 단어는 뭐냐? make, buy, cook이 있어요. 여기 지금 cook은 안 나와 있죠, 책에는. 근데 cook도 씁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get 쓰고요. 그 다음에 find까지. M, B, C, G, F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개의 단어는 for를 쓴다라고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하나 나와 있죠, 그죠? 뭐 of를 쓰는 거는 여기 ask 하나밖에 없어요. 이게 묻다라는 의미의 ask 하나밖에 없으니까 총 여섯 개만 외우면 사실은 위에 있는 동사들까지도 전부 다 외우는 방법이 되겠어요. 그래서 적게 외우고도 충분히 정리가 잘 되는 효과가 있는 거겠지, 그지? 그래서 꼭 기억을 해주세요. For 쓰는 동사 이렇게 선생님이 정리해봤어요. M, B, C, G, F, M, B, C, G, F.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of를 쓰는 동사는 ask다. 이렇게 해서 네, 수여 동사를 네, 바꾸는 것까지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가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은 우리가 형식과도 관련이 있는데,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면은, 자, 감각 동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은 이 형식이라고 우리가 기억을 해주면 되겠어요. 이 형식, 이 형식이에요. 이 형식이라는 것은 참고로 주어를 쓰고 동사를 쓴 다음에 뒤에다가 주격 보어라는 걸 쓰는 거야. 이 주격 보어라는 거는 주어를 설명을 해주는 말인 거예요. 그래서 동사 다음에 주어를 설명을 해주는 말을 쓰면 이 형식이고, 그 중에서 감각동사라는 동사들이 이 형식을 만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 자, 형식과 관련돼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이번에는 수여 동사인데, 수여 동사는 지금 나와 있지만 이렇게 사형식이라고 되어 있어요. 사형식. 사형식은 이렇게 쓰는 거야. 주어 쓰고 동사는 항상 쓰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사, 간접 수여 동사 쓰는 것처럼 간접 목적어 쓰고 직접 목적어를 쓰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쓰게 되면은 사형식 구조인 거야. 그러니까 수여 동사로 쓰게 되면 항상 사형식 문장이 만들어지지. 물론 어떻게 썼을 경우에 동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 쓰고 직접 목적어 쓴 다음에, 요거 순서가 중요해요. 왜냐면은 이따가 선생님이 우리 아까 to, for, of 써가지고 요렇게 요거 요렇게 바꾼다 그랬잖아요. 저희가 요거 바꿀 수 있다 그랬는데 요렇게 바꾸게 되면은 몇 형식이라고 설명을 할 거냐면은, 자, 요렇게 바꾼 거를 우리는 삼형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삼형식. 삼형식은 뭐냐? 주어 쓰고 동사 쓰고 그 다음에 목적어를 한 개만 쓴 거예요. 한 개만. 지금 여기는 간접 목적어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가 간, 아, 사형식 같은 경우에, 미안해. 자, 사형식 같은 경우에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두 개 쓰는데, 오, 삼형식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를 하나만 써요. 이 하나만 써가지고 만드는 형태를 갖다가 우리가 삼형식이라고 얘기해요. 선생님, 요거 근데 보면은 이 of 다음에 요거 to 다음에 요거 간접 목적어 요거는 목적어라고 하는데 요거는 뭐예요? 라고 그러면 우리가 질문을 할 수도 있겠잖아요. 얘는 목적어가 아닌가요? 네, 우리가 전치사가 붙고 나서 그 다음에 지금 목적어라고 불리는 명사나 이런 것들이 쓰게 되면 얘네는 전부 다 우리는 영문법에선 수식어라고 분류를 합니다. 이 수식어는 문장의 형식을 결정을 할 때 쓸모없는, 그러니까 결정을 하지 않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동사 다음에 수식어가 몇 개가 오든 간에 어떤 형식, 형식이 결정이 되는 것이 아니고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몇 개 왔냐, 보어가 몇 개 있냐, 보어가 한 개냐, 아니면 목적어가 한 개 나오고 보어도 한 개 나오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형식이 결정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 to나 지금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는 to나 for나 of 다음에 간접 목적어는 실제로 간접 목적어라고 우리가 여러분들 이해시키기 위해서 써놓긴 했지만 실제로는 그냥 수식어입니다. 그래서 동사 다음에 이렇게 동사 다음에 목적어를 하나만 써놓은 형식인 삼형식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형식의 대표적인 동사인 감각동사와 그다음에 사형식에서 쓰는 수여동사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